자, 10조. 갱신 요구를 해야 되죠. 그죠? 그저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기간 내에 갱신 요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냐? 임대차 갱신 요구란 것은 임대차 관계를 계속 가져가겠다, 유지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면 됩니다. 나 더 할래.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왜 하느냐, 왜 더 하려고 하느냐, 사유를 명시할 필요도 없고, 또 기간을 특정할 필요도 사실 없어요. 기간을 1년 더 할게, 2년 더 할게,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 또 그렇다고 해서 그 효과가 나타나지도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갱신요구 효과는 법에 정해져 있다는 거죠. 차임하고 보증금 말고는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3년 기존 계약 기간이 3년이었다면 계약갱신요구 할게 라고 하는 순간 3년이 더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반대로 계약갱신요구 내가 하는데, 계약갱신 하는데 1년 더 할게 라고 하더라도 1년밖에 안 가는 건 아니에요. 3년 갈 수밖에 없어요. 3년 갈 수밖에. 그러니까 법에 정해진 효과가 딱 그 종전계약과 동일한 계약, 차임 보증금 말고는 동일하게 가도록 돼 있기 때문에 임차인 마음대로 1년 더 할게요, 2년 더 할게요 라고 하는 부분이 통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laughs> 되게 재밌게 만들었습니다. 뭐 그런 부분에서 또 주임법하고 좀 차이가 있고요. 뒤에 주임법을 주임법 설명이 되나 안 되나 모르겠는데, 주임법은 어떻게 했냐면, 주임법은 갱신 요구하면 2년이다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2년이다. 2년 더 간다. 다만 임차인은 언제든지 해지 통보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임차인이 기간 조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갱신 요구하는 순간 2년 가지만 언제든 임차인이 언제든 중간에 해지 통보할 수 있는 효력을 주고, 그 해지 통보하면 3개월인가 6개월인가 하는 그런 기간만에 계약이 끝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임차인이 기간을 조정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상임법은 조정이 안 돼요. 그런 면에서 이제 그 임차인 보호에는 조금 그 주택임차인하고 상가임차인의 차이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행사 기간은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6개월 전, 1개월 전 사이까지고요. 이 기간을 못 지키면은 법적인 계약갱신 요건으로서의 효력이 없죠. 또 임차인이 실수로 이를 행사하지 못하면 그냥 계약은 끝나버립니다.
자, 물론 임차인이 실수로 착각해가지고 갱신요구권 행사하지 못한 기간 동안에 요행이 임대인도 임차인에게 뭐 계약 끝내겠다라고 통지하거나 또는 뭐 조건 변경하겠다, 뭐 월세 올려달라 이런 통지를 하지 않아서 묵시적 갱신이 이루어지면은 묵시적 갱신으로서 자동갱신될 수가 있죠. 물론 여긴 지금 1년간 자동갱신될 수 있다고 그랬는데 요거는 어떻게 보면 좀 바꿔야겠네요. 앞서 보신 것처럼 환산보증금 이하는 1년 가지만 묵시적 갱신으로, 환산보증금 초과 부분은 1년이 아니죠. 그냥 기간의 약정 없는 임대차로서 언제든 해지 통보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가는 거예요. 근데 임대인이 해지 통보하면 6개월 뒤에 그 종료가 되는데 그때 임차인이 다시 갱신 요구하면 되죠. 기간이 남아있으면. 그죠? 그런 구조로 갑니다. 자, 그래서 이게 갱신요구 행사를 못하게 되면, 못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묵시적 재수 좋으면 묵시적 갱신으로 간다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좀 그 임차인한테 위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보시면 이 계약 연장을 임대인이 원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임대인은 딱 그 기간을 이제 노리고 있거든요. 임차인이 6개월에서 1개월 사이에 갱신 요구를 하나 안 하나 딱 기다리고 있다가 그때 이제 조용히 숨어 지내다가 그 임차인 통보가 안 온다라고 하면은 그 1개월까지 아무 통보를 자기가 안 하게 되면은 묵시갱신이 돼버리니까 언제 딱 그 계약 그만두겠다라는 통보를 하냐면 만기를 하루 내지 이틀 앞두고 아주 최소한으로 하고 법에 아주 그냥 끄트머리까지 온 거죠. 그렇게 앞두고 임차인에게 갱신 안 할래, 나 이제 계약 그만둘래 라고 하는 통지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묵시갱신이 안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계약이 그냥 종료되는 거죠. 근데 이제 임차인이 그걸 받고 나서 경각심을 가지고 그때 바로 갱신 요구를 하면 되는데 이걸 이제 놓쳐버리는 겁니다. 놓쳐버리는. 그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계약 갱신 요구권 행사도 안 되고 묵시적 갱신도 안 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끝나버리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이제 그 현상은 그동안에 이제 그 어떻게 보면 법이 임차인에게 굉장히 임차인을 보호하지 않고 불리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숨어 다니는, 임차인이 좀 적극적으로 나 갱신 더 할래 이런 부분을 못하고 그 임대인한테 연락이 올까봐 이렇게 숨어 다니는 그런 관행 때문에 사실은 그 영향이 크거든요. 임대인한테 연락 받아봐야 좋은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숨어 지내는 거예요. 기간 무렵에. 그렇게 되면은 묵시적 갱신이 딱 되고 하니까 아, 이제 살았다 라고 해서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런 식의 관행이 되다 보니까 그냥 임차인으로서는 때 되면 계약 만기가 되면은 적극적으로 계약 갱신 요구 행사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보다는 아, 이제 조금 숨죽이면서 조용히 지내야지, 그냥 기간만 넘겨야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더 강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만성화되다 보니까 자칫하면은 <laughs> 계약 갱신 요구 행사도 안 되고 아까처럼 묵시적 갱신도 안 되는 그런 이제 처지에 놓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틀이 좀 바뀌어야 되는 것이 지금 그 제도가 사실은 그 환산보증금 규모에 관계없이 임차인에게 10년 갱신 요구권을 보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 과거하고 비교하면은 참 그 비교할 수도 없는 임차인한테 큰 권리가 지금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권리가 주어지고 당당하게 갱신요구권을 행사하고 이렇게 하라라고 법이 만들었는데 그걸 과거처럼 그냥 숨어 다니고 피해버리고 이렇게 하면서 그걸 놓쳐버리는 이런 상황이 되면은 너무 좀 한심한 거죠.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이제 그 자기 권리는 좀 적극적인 의사표시, 갱신 요구를 기간 내에 6개월에서 1개월 사이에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인식이 조금 더 각별하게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